서울 면목동의 한 빌라. 아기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들을 돌보느라 엄마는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온 집안을 누비고 다녀도 모자랄 나이인 동현이는 온몸에 경련과 근육이 굳어가는 증상으로 엄마의 도움이 없이는 생활하기가 불가능한데요. 특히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는 경련. 어떤 돌발 상황이 일어날지 몰라 약으로 근근히 버티며 마음 졸여온 지 벌써 9년째입니다.
동현이가 가래를 너무 많이 껴가지고 호흡이 좀 곤란하고 저녁에는 좀 깊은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이제 가래 좀 삭히는 약이랑 비염제 이런 뭐 코 막히면 이런 게 없도록 해주는 약인데 이것도 지금 거의 매일 먹고 있어요.
바로 그때 갑자기 몸부림을 치는 동현이.
야, 발 꺾일라.
갈수록 강직이 심해지면서 가끔씩 팔다리가 꼬인 채로 엄마를 당황스럽게 하기도 합니다.
아, 아빠 차. 이렇게 이쁜 자세로 있어야지. 어떤 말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눈물이 너무 났어요. 그래서 막 애 부둥켜 안고 막 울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마음이 너무 아파서.
가족들의 귀여움을 독차지할 돌 무렵, 동현이는 소아 간질 중에서도 가장 심하다는 레녹스 가스토 증후군 판정을 받았는데요. 그것도 모자라 1년을 넘기기 힘들 거라는 시한부 선고까지 엄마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진짜 이 아이가 1년을 살지 못하나? 이제 그 시한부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무섭고 그 1년이란 시간이 제겐 진짜 그때는 그냥 계속 불안의 연속이었었어요. 그냥. 시간이 가면 벌써 6개월이 됐네? 벌써? 벌써, 벌써, 벌써 이러다가 1년이 지났고 재활치료로 극복하는 것밖에 없다 해서 그때 직장 생활을 제가 그만두고 계속 이제 아이랑 치료를 이제 매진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매일 학교 대신 병원으로 향하는 동현이.
이 손 보고 있어?
이 길이 익숙한 듯 밝은 표정의 동현이와 달리 엄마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그냥 엄마가 데리고 가는 곳이 병원이고 이제 그러는 줄 알고 매일매일 반복해서 다니니까 그냥 그게 너무 안쓰럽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1시간쯤 걸려 도착한 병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땠어요, 동현이는?
이제 집에 있을 때 요즘엔 손을 이제 자주 보더라고요.
음,
이제 항상 이제 뒤로 손이 갔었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자기 거에 좀 인지가 되는지 자꾸 손 와서 이 두 엄지 좀 많이 쪽쪽쪽 빨면, 예, 빨고.
음, 음, 음. 빨고, 손을 갖다가 앞으로 하고 모으고, 그 다음에 입으로 빨고 하는 거는 좋은 사인이에요.
예, 예, 예.
왜냐하면은 뭔가 우리가 이제 팔을 쓰고, 그 다음에 인지가 좋아지고 이러면은 항상 이렇게 모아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 발달할 때도 이렇게 손을 이제 모으는 시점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가 중요하고,
네. 네.
작은 증상 하나도 희망의 신호가 되진 않을까. 엄마는 동현이와 관련된 것이라면 세세한 것 하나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많이 울거나 그러진 않네.
예.
경직이 심해지니까는 이제 이렇게 이제 다리들이 이제 쭉 뻗치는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휠체어에 이제 자꾸 오래 앉아 있고 이러니까는 여기 근육들이 이제 경직이 생기고 이러면서 좀 짧아지고.
예. 일자로 펴지지가 않아요.
사실 동현이가 아프기 전에는 들어본 적도 없는 레녹스 가스토 증후군.
재활의학적 치료는 뇌성마비 진단하에 재활치료를 받고 있고요. 뇌성마비의 원인으로는 우리가 이제 경련성 질환, 보통 이제 여러 가지 경련성 질환이 있는데 동현이가 진단받은 것은 레녹스가스토 증후군 이렇게 진단을 받았습니다. 뇌는 우리가 이제 전신을 조절을 하고 운동, 감각 이런 거를 느끼고 하는 기관인데 그 뇌 손상 때문에 지금 자기 스스로 보행도 못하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을 갖다가 스스로 해나가는 데 어려움이 많은 아이죠.
원인도 치료법도 없는 희귀 난치 질환. 하지만 점점 굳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하루라도 치료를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요. 제대로 말을 듣지 않는 몸이라 고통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렇다고 약해지면 안 된다는 걸 엄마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팔 잘 펴네. 아이가 울면서 아직은 제 강해지지 않았던 나약한 엄마였기 때문에 애가 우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냥 하지 않겠다라고 한번 안고 나 뛰쳐나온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강해지고 이런 치료를 지속적으로 해야지만이 더 동현이한테 좋은 결과에 맞는 거니까 지금으로 힘들지만 엄마도 힘들고 동현이도 힘들지만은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음에 이것 또한 또 감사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실을 깨닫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눈물이 필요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
비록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곤 아들의 두 손을 잡아주는 것뿐이지만 엄마의 응원만큼 큰 힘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치료 잘했어요, 김동현. 응? 울지 않고 치료해서 고마워.
병원 진료와 재활치료를 마친 엄마, 가방 속이 무언가로 수북한데요.
어머니, 근데 이 가방에 뭐가 이렇게 많으세요?
이제 매번 치료 다니면서 이게 결제했던 이제 병원 영수증인데 이제 이게 이제 병원 다닐 때마다 가방에 쌓여가네요.
병원에 한 번 다녀가도 어느새 가방을 가득 메우는 영수증을 보면 엄마의 마음이 착잡해집니다.
부담이 안 갈 수가 없는 부분인데 더 좋은 치료도 더 해야 할 치료도 사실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최대한 해줄 수 있는 게 이 부분밖에 아니라서 너무 미안하고 또 아이한테 해주지 못한 거에 대한 되게 부족한 부모인 것 같아서 괴로울 때도 많이 있고 그랬어요.
마음이 울적해질 때마다 꺼내본다며 무언가를 보여주는 엄마.
이거는 뭐예요?
동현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나라에서 이제 받은 카드죠.
아들에게 장애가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어 미루고 미루다 받은 장애복지카드입니다.
동현이 부동그 울으면서 미안하다고, 너한테 엄마 아빠가 해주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았었는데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이런 다른 것도 아닌 이런 복지카드를 처음으로 선물로 주게 돼서 너무너무 미안하다라고 얘기하면서 둘이 막 밤새 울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카드 속 작은 동현이가 이만큼 자라기까지 엄마는 하루에도 몇 번씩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치료를 마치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형 그래. 안녕 그래. 안녕. 이런. <laughs> 형 안녕.
올해 4살인 한결이는 동현이의 하나뿐인 동생인데요. 수업이 끝난 한결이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니야, 선생님 인사했어. 자, 여기 끌어. 시작. 영차. 영차. 영차.
그런데 엄마를 도와 동현이의 유모차를 밀어주던 한결이의 시선이 다른 곳으로 향합니다.
아니야, 가야지. 가야지. 우리 가자. 아우, 착하다, 우리 한결이. 집에 가자. 어?
한결이의 발걸음을 붙잡은 것은 바로 동네 놀이터. 결국 엄마가 지고 말았습니다. 놀이터에서 실컷 놀고 싶어하는 한결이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동현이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형 기다릴게. 그래. 동현이도 마음에 걸리고 한결이도 마음에 걸리고 또 나와서 즐겁게 노는 한결이 보면 이게 뭐라고 이거 하나도 엄마가 해줄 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옆에서 동현이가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노는 거를 바라보고 있는 동현이 입장에서는 지금 과연 어떤 느낌일까? 자기도 같이 가서 놀고 싶을까? 아니면 난 왜 이렇게 힘들게 지내고 있지? 이제 이런 괴로워할까 봐 그런 것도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러니까 제가 혼자서 이 아이한테도 이 아이한테도 100% 맞춰줄 수 없다는 게 너무 미안해요.
엄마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동현이와 늘 엄마 손길이 그리운 한결이. 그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해야 할 때도 많지만 언젠가 아이들도 이런 엄마의 마음을 이해해 줄 거라 믿습니다. 그날 오후
한결이 공부해야지 여기서.
한결이와 함께 언어치료실에 들렀는데요.
엄마 밖에 여기 있을게. 똑똑해봐.
낯선 사람이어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엄마 여기 있을게.
잠시도 엄마와 떨어져 있기 싫어하는 한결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아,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네가 하는 거잖아.
한결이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예쁜 다리 한결이, 예쁜 다리. 그렇지, 잘했어. 이거 뭐야, 한결이? 뭐예요, 이거 알잖아요. 식탁! 식탁 주세요.
왜요?
그래. 요거는 뭐야? 아니야. 요건 뭐야? 응, 옷장. 잘했어, 잘했어. 가스레인지.
그저 다른 아이들보다 말이 조금 더딘 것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동안 쌓여온 마음의 상처가 컸나 봅니다.
그래. 요거는? 이거 뭐야? 소파.
항상 형은 엄마한테 사랑받는 존재고 본인은 기다려야 하는 존재로 이제 인식이 되다 보니까 이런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아이가 말문을 닫았다라고 그때 병원에서 얘기를 해서 되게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동현이 때도 엄마라는 얘기를 지금까지 제가 못 들었고 작은 애한테까지 이제 그런 제가 해준 게 없기 때문에 엄마란 말을 또 재촉할 수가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한결이가 언어가 정말 많이 느린다고 해서 한결이가 어떤 질병 쪽으로 이렇게 발전이 될까 봐 사실 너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제가 그 동현이로 인했던 아픔을 다시 한번 겪지 않기 위해서 무더위 더 노력을 하고 싶어요.
동현이에 이어 한결이까지 치료를 받고 나니 어느새 지나간 하루.
내려.
집에 도착해도 엄마는 쉴 새가 없습니다.
기다려.
한결이와 엄마 둘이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비좁은 욕실이지만 한결이의 마음속 상처까지 씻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왼발 따라해.
그나마 몸집이 작은 한결이는 씻기기가 수월한 편입니다. 한결이가 끝나면 더 바빠지는 엄마. 동현이는 샤워를 하기 전 먼저 준비가 필요한데요.
좀 한번 적셔놓은 다음에 동현이 눕혀가지고 씻을 거거든요. 형아 목욕하고 올게요.
동현이를 안아서 옮기는 것도 이제는 점점 힘에 부칩니다. 천천히 여유 있게 씻으면 덜 힘들겠지만 엄마의 손길은 더 빨라집니다.
특히나 얘가 추위를 많이 타고 감기 잘 걸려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좀 빠른 속도로 이제 다 깨끗하게 이제 구석구석 씻긴 하지만 좀 빠르게 씻기려고 노력하거든요, 얘는요.
이런 노력이 있었기에 시한부 판정을 받았던 아들을 지금까지 지킬 수 있었습니다.
동현이 예뻐지는 시간, 엄마가 항상 하는 말이지. 예뻐지는 시간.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 목욕하니까 다 예쁘네.
이럴 땐 아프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얼마나 힘드냐 힘드냐 이런 얘기만 해주시는데 저는 항상 동현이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동현아, 걷고 싶지, 걷고 싶지, 엄마라고 말해주고 싶지. 그리고 맨날 누워서 천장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해? 라고 한 번씩은 제가 질문을 해요. 이렇게 바깥에 나가면 좋은 세상도 많은데 누워서 얼마나 힘들까. 내가 조금 더 잘해줘야지.
엄마의 간절한 마음은 식사 시간에도 이어집니다. 음식을 삼키기 어려운 동현이는 잘게 잘라주는 것 외에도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되도록이면 음식 같은 경우는 그때 먹었던 거는 다시 안 주지 않도록 제가 그것만큼은 노력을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배가 아팠는데 제가 빨리 그거를 확인 못하고 크게 또 큰 이제 질병으로 연결될까 봐 이제 그런 건 조심하는 편이에요. 밥 먹자 그러지.
전에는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이 이 모든 일이 엄마의 몫이었지만 요즘은 동생 한결이가 큰 힘이 됩니다.
끼고 형 도와줘. 아이고 잘하네. 아우 진짜 한결이가 제일 잘해. 응. 여기는? 한결아 고마워. 고마워. 형이 고맙다 그러네. 고마워.
먼저 식사를 시작하는 동현이. 그렇게 잘게 잘랐는데도 목에 걸리는 때가 많아 엄마의 신경이 온통 동현이에게 향합니다.
살이 걸렸어. 또 걸렸어? 괜찮아, 괜찮아. 고기.
어떻게든 한 수저라도 더 먹이고 싶은 엄마.
맛있다. 아무래도 줄게.
그런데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는 한결이의 눈치가 어딘가 이상합니다. 나름대로 신경을 쓴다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는 동현이에게 온 정신을 쏟다 보면 어느새 뒷전으로 밀리고 마는 한결이.
나는 저렇게 매일 안아주거나 그러지 못하면서 형한테만 하는 게 이제 그런 시샘이 좀 많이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형을 이제 물어놔가지고 또 근데 제가 그때 왜 그랬냐고 좋게 다독거려야 되는데 또 그날도 제가 많이 화를 냈어요. 자기도 사랑받고 싶고 충분히 이제 아직 어리다 보니까 그 어린 아이를 저는 너무 크게 보고 동현이보다 더 형아처럼 대했던 것 같거든요. 아이고 착해. 응.
엄마의 관심에 곧장 식탁 앞으로 달려오는데요. 아직 흘리는 게 더 많을 만큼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아이라는 건 잘 알지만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는 현실이 미안하기만 합니다. 식사 후 설거지를 하는 동안에도 엄마의 관심은 두 아이에게 고정돼 있습니다.
우샤.
동현이를 눕히고 잠자리를 준비하는 엄마.
이제 잘 자. 동현이도 잘 자고 한결이도 잘 자고 엄마도 잘 자자. 뽀뽀. 엄마 뽀뽀해주세요. 엄마 한결이랑 뽀뽀하고 싶다. 뽀뽀하고 싶다. 뽀뽀해주세요. 뽀뽀. 한결. 형아도 해주세요. 형아도 해주세요. 형아. 뽀. 잘했어. 잘했어. 형, 자. 코에. 눈 감아. 그래. 눈 감아.
따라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오늘도 동현이네 식구들의 고단한 하루가 저뭅니다. 다음 날 모처럼 시끌벅적한 동현이네 집. 동생 한결이의 재롱에 동현이도 기분이 좋은 모양인데요. 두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소망은 소박합니다.
우는 날보다는 웃는 날이 많은, 아픔으로서 고통스럽지만 고통보다는 기쁨이 있는 그런 이쁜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고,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이겨낼 수 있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기도를 하고 있어.